어.
2파 줄게.
2파 먼저 쏴.
줘봐.
나 3등 쐈어.
나 빨렸다, 두 개.
막았어, 얘. 막고 넘어왔어.
나이스.
2미 하나 더.
형 알물 줄게.
쟤 죽였다. 거리 안 돼.
상천이야, 상천!
어,
실드 갔어, 실드 갔어?
야,
어, 나 깔라 했어.
거리,
어떻게 막았어?
누간다.
돼.
일단,
네 명이라 생각해, 석이나.
거래하자.
어,
치기 한 번. 1미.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한 된다.
빨려.
떴어, 떴어,
빨리 떴다.
안에 떴어.
떴어. 거래 안 돼.
쌍미야.
나 2파 주고.
거래 안 돼요.
코너 될 거야. 돼.
돼, 이제 돼.
실 불러줄 수 있나?
나 깠어, 나 깠어.
안 돼, 안 돼, 안 돼.
공선대기. 2등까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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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1파 줬어, 형.
자, 깠어요.
오면 바로,
똑같은 살아나 이렇게.
안 오네.
아!
뭐.
2파 하나 주고.
상처, 상처.
상찬.
꼴찌 걸렸나?
3등거리.
3등 돼.
3등 되고 꼴찌 안 돼. 꼴찌 이제 되네.
꼴찌 떨궜어.
나이스.
우주 아프게 챙겨줄게, 이거.
1파 하나 주고. 형 3등까지야.
상찬이야, 상찬.
형이 먼저 쏴?
코로나인데도 지금 방앗간이 열려고 하나 보네, 그치?
<laughs>
<laughs>
<laughs> 아, 난 진짜. 은호야, 좀 한마디 해. 그런 개그를 왜 하냐고.
웃었잖아, 형 지금.
아니, 어이가 없어, 웃은 거지, 진짜.
그거 웃은 거야, 웃은 거, 그것도. 안 걸리네?
1파 주고.
꼴찌 8이 줬어.
있어?
물 한번
먼저 해, 형.
빨렸어.
떴어.
이거 팀전 하면서 계속 살아있는 거죠. 팀전 할 때까지.
아, 또 미션 뭐 받았는데?
응? 아니, 그냥 있어.
어떻게 팀으로 미션 안 주셨나? <laughs>
진짜.
여기 돈미션 4명 있는데?
<laughs> 형도, 형 인정하는 거네.
<laughs> 아, 당연하지, 난.
은호가 거의 나랑 은택이 상위 호환이잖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유명하지, 쟤는 또. 방송도 잘 안 하는데, 그치?
어.
오늘 미션 걸면 진짜 끝나지.
쟤 자다가 일어나잖아.
눈 뒤집히잖아.
미션에 밑자만 들려도 눈 뜰 거라, 아마? 그치, 은호야?
당연하죠.
응, 그건 인정하잖아. 형.
1미 줬어, 먼저.
2파 줄까?
형 착지하고 왼박.
줬어, 2파.
와, 잠깐만. 나 막자 할 생각하다가.
왼박.
<laughs>
아,
뭐야, 둘이 뭐해? <laughs> 거래 안 돼, 은호야.
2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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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 2파, 2파, 2파.
네.
어, 거래 안 돼.
1미 주고, 1미 주고.
파리와, 파리.
있어, 은호야.
턴!
잠깐만요.
파리가.
알쳤는데.
아니야, 거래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몸빵 계속.
네.
하나 더 이상, 더 이상. 은호 불러. 거리 안 돼, 은호야.
네.
넣어줄게.
천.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이게 순간 리그를 생각 막자 하려고 순간 고민하다가 살짝 어리버리 깠어. 근데 태형도 어리버리 까고 있던데, 거기서. <laughs>
<laughs> 아니, 나는 애들이 안 왔어.
형 거기 막자 하려던데, 몇 그치, 아예.
어.
순간 막재야 되나? 순간 이 생각 들다가 악마 오더라.
막자 조심. 1파 줬어.
있어?
외웠어.
나이스.
순위 좋아. 가면서.
이거 티키 잡아 되잖아, 지름길. 누울게, 그냥 이거.
네. 어, 어.
가봐, 뒤로 가봐.
나이스.
이렇게 순위 먹으면 되지.
형 2등 안 돼요?
성균아, 나 누울까?
야.
어, 누워.
아, 그래, 그냥 갈게.
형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형이 가봐, 태우 형. 내가 눕든가 할게, 이거. 안 누울게. 순위 타자, 그냥.
우주.
거리 안 돼. 자거리는 나올 수도 있겠다.
한 명 떨궜어, 한 명은 그냥.
나이스.
떨고 일미.
태호 형 2등까지.
떨고 일미. 상처, 상처, 상처.
끝나고 안 되나?
안 돼.
빨렸어.
터졌어.
우주, 진짜.
어, 진짜.
2등 들었어.
어, 범 바로?
1파 주고. 1파 주고. 쌍파리 줬어.
나이스 들린다, 그거.
응, 들려?
나이스.
죽는 것 같은데?
아, 안 놀라 했는데. <laughs> 거기 안 놀라 했거든요. 근데 눕게 됐어요, 진짜. 한 명 떨고 주는 게 이득이라서, 뉴모는.
한번 더 가봐. 죽였어.
아우, 지금 장 감독님 없으니까 근데 게임이 편하네. 그치? 장 감독님 이제 내가 대방송 세팅 치거든, 지금?
얘 혼자 죽었다. 1파 주고.
제대로 안 합니까?
그냥 물 두 개 쳐버릴까?
순이 안 좋아, 근데 우리.
치지 마. 앞에?
쳐, 쳐, 쳐!
친다.
쳐줘요. 네. 나이스.
나이스.
그,
1등 밀,
잠깐만. 누우게 그냥 이거 막자 가능하잖아. 있어?
어, 누워, 누워, 누워. 2등에서.
아, 까봐. 나 누군다, 태호 형.
잠깐만, 나, 아니.
3등이 누워도 되고.
아. 나 누웠어, 나도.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쟤 나 피해갔는데?
나 누웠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laughs>
나 거리 안 돼.
1파 주고.
잠깐만.
들리겠다.
이게 민망한데?
1등 들렸어.
들렸어.
빨렸었는데.
발로 찼어, 한 번.
1미 줬어, 또 빨고 가네.
물 있다. 걔 물 들고 있다.
나 파리.
네, 세냈어.
찼어.
못하고.
턴 있고.
발이 깔았어.
편!
한.
1미 쐈어.
안 돼.
아, 까비.
필드다.
<laughs> 아, 제대로 막았어야 되는데 이게 속도 0 아닌 거 의식하다가 아니, 막자 한 번 하고 나니까 계속 막자 하게 되네. 다시 안 해야겠다.
그게 좋을 땐 진짜, 진짜 좋은 건데, 안 좋을 때는 그냥 뻥 뚫려서 또 안 좋아.
<laughs> 그러니까 한번 막자 맛을 보니까 계속 하게 되네.
큰형님 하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헉? 뭐야? 큰형님 누구 큰형님 와 뭐야? 나 별풍선 1000개 처음 받아보는데? 와 뭐야? 큰형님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누구시지? 처음 오시는 팬클럽 가입인데.
상대 터졌는데?
와, 자, 큰형님 감사합니다.
누구, 예. 예?
별풍선 1000개,
네.
와.
천년이 지나도 널 사랑해.
아,
와, 아, 저 아프리카로 이렇게 진짜 처음 받아봐요.
진짜. 가져와. 같이 할 때는 같이 나눠 가져야지.
와, 진짜 큰형님 너무너무 진짜 1000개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가져와. 끝나고.
완전 통큰 팬가입, 완전 통통통 큰 팬가입인데? 태형은 나한테 아프리카로 말할 게 없지. 알지?
아니. <laughs> 나 파리, 야, 물.
한번 방송에 한번 언급해?
주저보.
말 돌리는 거 보셨죠?
한번 쳐볼게.
큰형님 말씀이 없으신데?
왜? 나? 나 마이크 안 들려?
아니, 형 말고. <laughs> 아니, 별풍 쏘신 분 닉네임이 큰형님이야.
아.
<laughs>
달린 거 없어. 3등 거리.
안 돼.
안 돼.
3등 석인이는 안 돼.
오케이.
우주저.
물 안 보여?
알았어.
안 보여?
이거.
어, 아씨, 물 맞았다.
칼로 맞는다, 이거.
우주 줬어.
맞아, 우주?
2등 줘.
맞아요.
3파 주고.
2등은 잡아.
물 조심. 꼴찌.
이 빠졌어.
천!
석인이 찍 아니지?
어.
있어.
우주 줬어.
실까, 천! 우주 맞아?
우주 맞아.
우주 맞아.
나 빨았다. 나 석인이 빨았어.
어, 1파 주고.
아, 뒤에 팔 해주고.
아!
어,
우주신.
맞았어.
1등 안 들려.
1미 줬어.
1파 하나, 뒤에.
1파.
나 천천히 줄게, 이제. 1미 줬어.
1등 쉴드야.
1파! 진짜 들린다.
1미 뜬다. 떴어.
오케이, 나왔어.
그,
나이스.
나이스.
오.
우주도 맞아.
물 간다.
피했어. 왼짝바 있어, 왼짝바.
아! 오케이, 일단 같이 한 명 잡았어.
2등까지.
응.
거리 하나.
한 명이나 떨어졌어.
네.
이게 안 줄게.
딴 거 나야?
우주 맞아? 천 있어. 물 안 보여.
잠깐만요.
얘는 다 아까고 죽었거든?
나 재밌어 같은데? 천!
천.
써줄게.
끊어줘봐.
1미 주고 나이스.
나이스.
다 봤어. 2등 돼요.
2등 없어.
<clears throat> 아, 잠깐, 일 생겼어.
하나 된다. 아.
상천. 거리 하나 돼?
거리 안 되지?
네.
거리 하나 돼.
쌩 깎게, 그럼.
1미. 불가.
써줄게, 서진아.
쌍팔이었어, 1등?
나이스. 2파.
하나 더 있어. 물 보여요?
어.
<laughs> 천!
2파 줄게, 은호야.
나이스.
거리 조심.
쌍팔이었어, 나.
상찬이야.
어.
2등 안 돼요, 이제.
왼빠 있다, 왼빠, 여기, 은호야, 왼빠.
파리.
2등 안 돼.
나도
왼착 있어, 왼착, 구름다리. 1등 지원해줘야 돼.
1파, 1파 해줄게. 떴어.
빨간이 미사 줬어, 승태.
2파 줬어. 2파 안 돼.
왼파 있다고? 왼짝에 있어, 형.
왼.
나 살았어.
1등 뛰었다, 와봐.
나이스.
나 총알, 쌍미. 3파 주고.
나 파리. 은택 1대1이야.
나 8.
2등 안 돼.
1대1 맞지, 순위?
순이 안 들려.
어, 몸빵 뚫렸어, 근데.
순이는 아직 안 해. 우주 있다.
뻑이다.
우주 쏴줘봐.
이미 쏘고. 아, 이미.
우주 맞지?
우주 맞아.
개뚫렸.
먹으면 1등 줘야 돼.
알머리야.
하나 없어, 우리?
있어.
이파 주고.
2파. 2등 던졌어요.
천! 돌았다.
파리 깔고. 하나 더!
여기. 나 붙어가긴 하거든? 천! 막대 믿어보자, 한번.
나이스!
천!
1,
파리, 진짜!
1미, 진짜!
아, 진짜 팔이었어. 어?
어, 어!
아, 내가 팔이었어, 근데 중요한 거.
어, 들어가서 떴어, 진짜로.
돌았거든, 쟤. 근데 내 미사일 돌고 석인이 미사일 딱 떴어.
아깝네.
2렙에 자석 삥난 거는 우리만 아는 거 알았지? 채팅창에 언급하지 마.
알아줘?
안 들어가고.
막아줄게, 라인.
3,
천!
라인 막어, 라인 막어. 막았어, 막았어.
막아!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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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막어. <laughs> 제 팀가 나갔어, 결국에.
퍼펙! 안 되냐?
<laughs> 아, 엉덩이 계속 막았다, 쟤. 이렇게 1등 라인을 막아줘야 돼요, 여러분. 대차도 그렇고 모든 게 1등 라인 막아줘야 돼. 길은 하나라서. 2등만 좀 처리해줄래?
기루.
2등 물. 떴나? 가운데 터져?
1, 2파.
있어. 이등아.
2등 떴어.
안 가면.
2등 떴다.
우리 가.
안 가면 우리 가.
안 간다.
항상.
천!
나이스.
파리 줬어, 1등.
1, 마개.
나이스.
나이스.
졌다.
어?
뭘 져. 100만원 내기 할까, 은호야?
나이스.
어. <laughs>
아, 와, 동민서 이제 동생한테도 이제 그런 걸로 돈 100만 원이야.
아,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이렇게 인정할 거 아니야.
어,
야, 은호야, 그냥 100만원 줘. 형이 보내줄 테니까. 아.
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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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래. 안 줘.
멍이야, 멍이야.
<laughs>
반띵하면 되겠다.
그래, 그래, 반띵하자. <laughs> 저 형, 태호 형이라면 루찌 100만 원 보낸다.
<laughs> 루치 100만원도 안 보내.
자,
끝나고, 2초고.
나 파리.
아, 좋네.
아, 이거 어떻게 끊지, 이거?
왼파 있어.
살아있어.
이렇게 안 맞아. 나 파리.
2파 줄 거지?
어. 한파 줬어.
하나만.
1미 2파.
깔았어요, 상천인가?
1미 줬어. 1미 하나 더.
아니야.
아니야, 항상 아니야.
1미 맞았어.
1파. 들린다, 이거. 아, 파리 와.
형 2파였어.
1등.
돌아가 물칠게, 은호야.
나 1미 주고, 그리고 실 떴어.
네.
물.
까먹었어. 맞춰줄게.
잡았어! 파리 줬어, 뒤에.
나이스.
아, 나 미사일 파리야.
들린다! 이겼다!
나이스!
<laughs> 아, 진짜. 와, 그거 진짜, 와.
아,
물 잡고, 팔이 들었어, 스나페 한 명.
나이스.
와, 개나이스다.
나이스, 와.
와, <laughs> 지는 줄 알았다. 나 걸어갔는데.
와, 이거 지는 건데, 진짜.
그러니까. 차 안 나가던데, 한 명은?
<laughs> 못 들어가고 있어, 성 앞에서.
뒤로 가던데.
<laughs> 머리 막 뒤로 끌려가던데?
<laughs> 존나 고개 들고 있고.
<laughs>